안녕하세요, 선오빠입니다. 오늘은 밖에서 모내기 하는 것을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Let's get it! 사온 모판을 논에다가 갖다 놓은 모습입니다. 원래 더 들고 갈 수 있는데 그냥 3장씩 들고 가고 있어요. 바로 하면 좋은데 저희 집에 이양기가 없어서 이양기가 있으신 분들한테 부탁하니까 한 3일, 4일 뒤에 한다고 이렇게 논에다가 갖다 놓은 모습입니다. 초록색을 보니까 힐링 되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 진짜 초록색이 너무 많은데? 아름다운 농촌의 모습입니다. 모판을 논에다 갖다 두고 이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힘들어서 숨도 헐떡헐떡 거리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유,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장화가 다 진흙 범벅이네요. 닦아야 되겠어요. 3일 뒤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은 이렇게 걸음으로써 힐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힐링되고 있으신가요? 정말 여유롭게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찍을 당시 일요일이었는데요. 예배 끝나고 이걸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모내기가 시작되는데요. 이양기가 있어야지 시작됩니다. 한 3, 4일 뒤에 저희 교회 권사님께서 도와주셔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역할은 저쪽에 보이는 모판들을 끼워 넣는 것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모내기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
할아버지가 저한테 말을 걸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당시 덥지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으면서 모내기 하는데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한 바퀴를 지나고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닭소리도 나고 아주 농촌이죠, 여기?
응?
계속 보여드리는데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기분 전환을 할 겸 이렇게 장난도 한번 쳐봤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모내기가 다 끝났어요. 어?
논에다 발을 담갔더니 이렇게 진흙 범벅이네요. 얼른 가서 닦고 싶네요. 여러분들 같이 걸어요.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이런 모내기 하는 것들 여러분들 영상 괜찮으셨나요? 앞으로는 이렇게 밖에서 영상 하는 것도 점점 늘어날 걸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이 찍어야겠죠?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힐링 하려고 했는데 힐링 되셨나요? 이렇게 모내기 하면서 함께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